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여기 금천구 시흥동에 나온 너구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요, 서울에서 실평수가 35평 정도 나오는 집들이 복층 말고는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오늘 보실 집은요, 실평수가 35평 정도 되는 대형 사이즈입니다. 이 정도면은 가격대가 거의 6억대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와, 과감하게 분양가가 5억 초반대. 실내 궁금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서울 금천구 시흥동에 나왔고요. 아마 시흥동에서 가장 큰 기준층.
인정할게요.
<laughs> 그리고 가격대가 5억 초반.
괜찮습니다.
요거 깡패예요.
깡패, 깡패.
예. 자, 전실부터 보시면요. 전실은 이렇게 요만한 길다란 구조로 살짝 길다란 구조 나왔고요. 일괄소등부터 이쪽 편에 있고요. 신발장이 안 보이잖아요. 자, 신발장이 요 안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음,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바로 뺄 수 있는. 예.
오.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신발장 마련해 놨고요. 이 집에서 제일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여기가.
아, 그런가요?
<laughs> 나머지는 다 커요.
좋아요.
자, 안쪽을 들어오면요, 바로 제 오른편에 있는 여기가 3번 방이거든요.
네.
사이즈 볼게요. 3번 방이에요.
네.
예, 요거 안방 아닙니다. 자, 2m 80이고요.
오.
3m 10.
오, 크다. 커.
여기 서울입니다.
네.
서울에서 이 정도 크기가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요. 네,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고요.
오.
여기 같은 경우는 실평수가 한 35평 정도 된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 편으로 와갖고 이렇게 오시면은, 자, 제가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네. 오, 뭐야.
자, 이 깊숙하게
어디까지? 야.
베란다가 되어 있고요.
야, 뭐야, 이거.
요 길이만 7m 50. 예.
오.
요 안쪽 편으로 뭐 이제 건조기나 이런 거 갖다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팬트리 공간으로 이쪽에다가 시스템장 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 이거 진짜 이거 뭐야. 길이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엄청 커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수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세탁기는 이 반대편에 두시면 돼요.
맞아요.
제일 작다기보다는 다용도실 있으니까 3번 방 먼저 봤고요. 자, 옆에 있는 욕실 볼게요.
네. 네.
자, 욕실도 큼지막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조적식의 스타일의 욕조 딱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안쪽에 해바라기 일반 샤워기랑 세면대, 변기, 그리고 벽면 쪽에는 1200자 타일로 마감했고요. 아래는 60자 타일 마감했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갖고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쪽 나오면요, 바로 거실 보이시죠?
오. 네.
거실 바로 옆에 이쪽 편이 2번 방인데 2번 방 먼저 볼게요.
오.
2번 방이에요. 좀 길다랗게 나온 구조고요.
뭐야. 네.
자, 이쪽 면이 4m 20.
충분히 그래 보여요.
자, 여기 이쪽 편이 2m 30.
거실폭.
자, 이쪽 면이 조금 20cm 좀 부족하긴 한데 이쪽 면이 길거든요.
와. 네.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침대를 이런 식으로 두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두시고 여기 붙박이장이라든지 책상 이렇게 만드시고 쓰시면 돼요.
그쵸. 네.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 뚫려 있어요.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뚫려 있습니다.
와. 창문으로 보이니까 숲조망이네요.
아, 뚫리고 요 앞에 있는 산이 관악산. 예, 산이 보이는 산조망.
오. 네.
그리고 방향은 남동향. 2번 방까지 봤고요. 자, 거실입니다.
네.
제가 서울에 있는 현장들을 몇 군데씩 이렇게 봤거든요.
오. 네.
4m 나오는 크기가 없는데 여기가 4m예요. 예, 우선 4m에다가 이 길이만 긴 게 아니라 이 폭도 커요.
와.
폭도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자, 폭이 4m 30.
오, 좋다.
상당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네.
자, 그리고 보는 방향은 남동향.
남동향.
Mountain view.
Mountain view.
그 위에는 에어컨하고 전열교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옵션 사항이에요.
네.
지금 에어컨이 안방하고 거실에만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공간 자체가 넓습니다.
음. 네.
제가 이 정도의 공간이 있는 곳을 못 봤어요, 솔직히.
그렇죠.
가격대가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5억 초반대라는 게 가격대가 메리트가 있어요.
네.
이 동네가 그냥 투룸만 2억 후반에서 3억대인 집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그거에 한 배 이상 크거든요.
음. 네.
근데도 5억 초반이면 가성비 상당히 좋고, 주방만 따로 빠졌어요.
이쪽이 냉장고 자리구나.
주방이, 예, 아니, 냉장고 자리는 이쪽.
뭐야?
예, 이쪽에 냉장고 자리고, 이쪽에다 냉장고를, 예, 이쪽에다 냉장고를 두시고요.
아, 식탁이구나.
만약에 이쪽에다가 식탁을 두시고 싶다고 하면 두시면 돼요.
아니, 가운데도 되겠다. 충분하겠다, 이거.
근데 우선은 커.
커, 진짜로.
그리고 분리가 되어 있는 게 너무나도 좋아, 나는. 예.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상당히 괜찮고 사용성 있게 뺐고요. 냉장고 자리 한 자리에다가 기역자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 조리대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오.
환기창 마련해놨습니다. 예, 환기창이 또 없지도 않아.
네네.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네.
가스 쿡탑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 상당히 좋고, 이 구간은 뭐 냉장고를 더 넣고 싶다고 하시면 더 넣으시고요.
그쵸, 그쵸.
아니시면 식탁으로 하신다고 하시면은 4인용은 기본 들어가는 사이즈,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맞아요. 네.
자, 이 집에서 이 부분이 제일 좋더라고요. 분리되어 있는 구조.
음.
서울에서는 솔직히 분리되면은 공간을 크게 빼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거의 그냥 붙어있는 구조로 많이 빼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야.
음.
자, 안쪽에 안방입니다.
어.
자, 사이즈를 지금 쟀는데요. 오, 사이즈가 3m 30, 3m 45.
음. 오, 좋다.
사이즈가 좋아요, 그냥.
양창 구조에, 그리고.
네, 그렇죠. 양창 구조라고 환기 잘 되고요. 자, 양창 구조인데 이쪽 편 뚫렸죠?
네.
자, 이쪽 편도 뚫려 있어요. <laughs> 양쪽이 다 뚫려 있어.
오.
예.
아, 좋다, 여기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쵸.
서울은 아시겠지만은 특히나도 이런 빌라 부지 같은 경우에는 옆집이 많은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야, 옆집이 없어.
그리고 여기가 되게 교통개발 호재 때문에 여의도 출퇴근하기 편하게 됐다고 하던데.
네. 그렇죠. 여기 신안산선이 생기는데 여기 독산역 있잖아요.
네.
독산역까지 제가 봤을 때 한 도보로 한 10분 내외, 예, 이 정도 거리기 때문에 그거 생겨갖고 타시잖아요.
어허. 네.
타시면은 한 세 정거장이니까는 여의도까지 한 30분이면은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집에서 출발해서 도착까지.
그렇죠. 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앞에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오.
바로 아래가.
아, 바로 앞에 가요?
예, 그래갖고 버스 타고 나가신다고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안방 욕실이 와, 되게 독특하다.
네. 오, 뭐야?
길이가 되게 길거든요.
오, 그렇죠.
근데 변기에서 세면대까지의 거리가 너무나도 멀다.
오. 야, 이거 공간 낭비했네. <laughs> 이거.
<laughs>
야, 솔직히 이 정도 사이즈면 여기를 방을, 거기 서 계신 거 기준으로 끊어도 되는데.
그렇지. 뭐 그럴 것 같은데 우선은 예, 공간을 좀 이렇게 만들었다 봐주시고요.
굳이 이렇게 길게 하죠, 어. 좋다, 그래도.
안쪽에 환기창 마련했습니다.
이런 데가 진짜 샤워가 가능한 건데.
그렇죠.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서울에서는 보기 드문 대형 사이즈고요. 그리고 분양가도 착해.
음.
분양가 5억 초반.
아, 5억 초반.
아, 좋아요, 좋아. 진짜 이 정도 크기면은 지금 35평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서울에 이 정도 크기의 집들이 잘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와. 그쵸, 그쵸.
근데 크기가 진짜 괜찮다는 거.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정말 실제로 봐도 집이 커요.
맞습니다.
예, 사이즈가 괜찮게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 바로 앞에가 대로변이에요.
네.
대로변이라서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갖고 버스 타고 나가시기도 상당히 좋고 주변에 재래시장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음.
초중고 가깝습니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지하철 신안산선이 지금 계속 공사 중이었고 개통하게 되면은 여의도까지가 세정거장 최고의 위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자세한 입주금 궁금하시다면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보고 연락주세요. 저 너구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현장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